안녕하세요, 땡스파파입니다. 오늘 영상은 질문 답변 영상입니다. 오늘 질문은 지금 루게릭이에요. 하지에서 상지로 진행 상태예요. 다 오른쪽이요. 오른팔이 안 올라가고 워커 보행기 하면 팔 힘이 떨어져서 넘어집니다. 네, 루게릭을 앓고 계신 분의 질문인데요. 우선 오른팔이 안 올라간다는 거, 그리고 워커 보행기를 했을 때 팔 힘이 떨어져서 버티지 못하고 넘어진다는 거, 이 두 가지 증상이 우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그동안 FES에 관해서 굉장히 영상을 많이 올렸기 때문에 FES에 대한 뭐 다른 이야기들은 안 하고요. 오늘 환자분에 대해서 딱 그 필요한 이야기만 하겠습니다. 우선 워커 보행기를 할 때 그 딱 팔을 딱 뻗고 이렇게 딱 보행기를 딱 이렇게 잡아야죠. 그죠? 이렇게 서서. 그때 가장 중요한 근육이 이 삼두근입니다. 이 삼두가 팔을 이렇게 펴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때 팔이 쫙 펴져서 이렇게 락이 딱 걸려야 우리가 딱 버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뭐 다리도 마찬가지고요. 팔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어중간하게 구부러진 상태에서는 이렇게 버티기가 힘들어요. 그냥 체중이 실리면 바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락이 딱 걸려야 돼요. 근데 이걸 하는 게 삼두가 하고 이걸 유지해 주는 것도 삼두가 합니다. 네, 그래서 FES를 이용해서 삼두근을 발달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그 다음은 팔을 들어 올릴 때 팔이 올라가지 않는다는 거. 이거는 이제 지금 이 오른쪽 상지 쪽에 이제 힘이 계속 빠지면서 어깨의 안정성을 잡아주는 근육들, 특히 뭐 회전근개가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원인이 되는 근육들이 많겠지만, 지금 일단 팔이 올라가지 않는 거는 이두근하고 그리고 어깨 삼각근의 이 앞쪽 전방섬유, 이 두 가지 근육이 그런 팔을 이렇게 들어올리는 이런 일들을 해줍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FES를 어떻게 붙이는지 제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FES를 이용한 운동을 할 때 제가 늘 얘기했죠. 채널 이렇게 지금은 채널을 1번만 쓸 겁니다. 그리고 전원은 전기로 할 거고요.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비닐에다가 이렇게 딱 붙여놔야 돼요. 채널을 이렇게. 네. 자, 우선 삼두근 발달하는 것부터 해볼게요. 우선 삼두근은 여기에서 보통 우리가 이렇게 알죠? 이쪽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서 저는 오늘 약간 어깨 뒤쪽으로 이렇게 쭉 뻗었을 때 이렇게 가는 거 있죠? 여기 여기다가 붙일 거예요. 여기다 하나. 그리고 다음 거를 여기가 아니고, 삼두근 하면 여기라고 생각하는데 여기가 아니고 우리는 피는 거를 훈련하는 걸 할 거기 때문에 약간 팔꿈치 구부리고 팔꿈치 밑에다가 이렇게요. 아시겠죠? 자, 한번 제가 작동을 해볼게요. 팔을 제가 이 정도 구부려 놓을 테니까 어떻게 펴지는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올릴게요. 오. 강도 조절은 이제 뭐 본인에 맞게끔 하면 되는 건 아시죠? 그런데 만약에 근수축이 조금이라도 일어날 수 있는 분이라면 그래도 좀 강도를 좀 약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서 약하게 하면서 전기가 지금 오고 있어요. 이때 내가 펴준다, 펴준다 이런 걸 해서 이 FES의 힘으로 약간 보조를 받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지금 들어와요. 이때 쭉 뻗는다, 뻗는다, 뻗는다 이런 이렇게 훈련해 줘야 됩니다. 이 위치 잘 기억하시고 아시겠죠? 붙이는 거는 꼭 너무 어깨까지 아니어도 만약에 이렇게 딱 해보면 삼두가 여기 딱 이렇게 끝나잖아요. 여기다가 붙이셔도 상관은 없어요. 네. 근데 지금 전기 붙이는 거의 포인트는 이거예요. 보통 삼두를 붙이면 많이들 여기에서 그냥 여기 이렇게 삼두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붙이는데, 항상 이 근육은 그 근막과 힘줄 마지막 부위까지 붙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다 붙이면 여기에서 여기를 잡아당기니까 당연히 이렇게 쫙 이렇게 펴지게 되죠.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운동을 하시면 되고요.
보통 10분에서 15분 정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유지 시간은 수축을 6초, 그리고 휴식 시간을 수축의 3배, 그래서 18초를 기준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좀 너무 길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근피로가 오지 않으려면 이 수축하는 시간 곱하기 3 해서 휴식 시간을 가져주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은 이제 한번 이두근을 해볼게요. 이두근은 우선 우리가 이렇게 딱 하면 여기 볼록 올라오죠? 물론 환자분들은 이렇게 근수축이 딱 이렇게 되지 않아서 뭐 이렇게 알통이 나오거나 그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짐작으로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만져보시면 근육이 작아도 이렇게 만져보면 아, 이쯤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똑같아요. 여기 있고 여기 있지만 여기 붙이는 게 아니고 팔꿈치 밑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시겠죠? 자, 전기를 한번 올려볼게요. 오, 그쵸? 이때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수축이 될 때 내가 살짝 힘을 주는 거예요. 살짝 힘을 줘야 돼. 만약에 근수축이 일어나지 않아도 나는 힘을 주려고 해야 돼요. 머리에서 명령을 내려야 돼요. FES에 100% 의지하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꼭 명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이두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어깨가 이렇게 올리려고 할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어깨 삼각근의 전방섬유인데, 어깨 삼각근은 이렇게 딱 옆면으로 보는 게 좋겠죠? 어깨 삼각근은 여기에 어깨 삼각근이 이렇게 있는데 끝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팔뚝의 바로 옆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붙여놓고, 그리고 다른 하나를 약간 이렇게 보면 여기 쇄골뼈 있죠? 쇄골뼈 옆면에다가 그러면 약간 이렇게 보면 삼각근 전방섬유가 여기에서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한번 수축을 해볼게요. 자, 오, 그쵸. 오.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뭐 이게 여기가 딱 수축한다고 해서 이게 뭐 끝까지 올라가고 그러진 않아요. 그 정도 하려면 너무 강한 수축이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여기에서 이렇게 툭 쳐주는 거지 이게 뭐 모든 근수축을 다 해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FES는 보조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위치만 잘 보시고 이렇게 도움받고 그러면서 수축하고 그때 나도 올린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올린다 생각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도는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 환자분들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이게 전기 자극을 해줬는데도 뭔가 이렇게 근수축이 딱 보이지 않으니까 자꾸 강도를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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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요. 그러다 보면 갈 곳이 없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계속 저강도의 전기 자극으로 내가 계속 명령을 내리고 내가 근수축을 하려고 해서 약간의 도움을 받으면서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알겠죠? FES를 하는 이유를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하세요. 누가 옆에서 24시간 동안 같이 이렇게 도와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 대신에 이 FES 기계가 내가 운동하는 걸 그냥 도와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FES로 운동을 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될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근수축을 일으킬 때 약간의 보조. 계속 지금 제가 계속 같은 말을 계속 하고 있죠? 그죠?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우선 마비가 왔으면 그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무릎도 그렇고 팔꿈치도 그렇고 일단 피는 거예요. 일단 피는 거. 다리 같은 경우는 일단 펴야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고 쩔뚝거리더라도 일단 서고 일단 걷죠. 쩔뚝거려도 걷는 게 좋은 거예요. 우선은. 못 걷는 것보단 그게 좋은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무릎 피는 것도 신경 써서 운동을 계속 해주시는 게 좋고요. 팔꿈치도 원래 기능적으로 보면 팔꿈치는 구부리는 게 좋아요. 구부리는 게 좋아서 이렇게 밥을 먹고 뭔가 할 수 있으니까 구부리는 게 좋지만, 지금 질문의 중요한 포인트는 워커를 잡고 걸을 때 팔 힘이 없어서 넘어진다. 이런 경우에는 삼두를 발달시켜 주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구부리는 것보다 피는 거에 신경을 쓸 거예요, 오늘은. 자, 만약에 근수축을 내가 조금이라도 할 수 있어. 그러면 FES도 좋지만 이런 세라밴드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 정말 간단한 것만 알려드릴 거예요. 알겠죠? 힘든 건 안 알려드려요. 이렇게 카메라를 뭐 좀 옮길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뭐 문이나 뭐 탁자에다가 묶어도 되고요. 어디든 묶어도 돼요. 아니면 뭐 왼손은 멀쩡하다 싶으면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해서 살짝 당기는 거. 그쵸? 이렇게 뭐 많이 갈 필요 없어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돼요. 운동은 뭐 별거 없어요. 그냥 내가 안 되던 걸 연습하는 게 운동이죠. 그죠? 근데 그때 조금의 근력을 기르기 위해서 약간의 저항을 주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많이 갈 필요 없어요. 알겠죠? 그냥 조금씩 조금씩 그냥 가면 되고, 기본적으로 10번씩 3세트 정도 근수축을 일으켜 주면 됩니다. 알겠죠? 10번 하고 30초 정도 충분히 쉬어주고, 10번 하고 30초 쉬고, 10번 하고 30초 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이렇게 오늘 FES를 이용해서 팔 들어올리는 도움 받는 거, 그리고 펴는 도움 받는 거, 이런 것들을 알아봤는데요. FES는 언제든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그냥 보조적인 거예요. 아시겠죠? 너무 거기에 의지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배운 거 열심히 해보시고요. 그리고 다른 또 문제가 생기거나 또 다른 동작들이 또 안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막상 이렇게 FES를 이용해서 운동을 해도 근수축이 잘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건 마비된 지가 너무 오래됐거나 아니면 근육이 수축된 적이 너무 오래됐으면 얘가 좀 근육이 수축하는 방법을 까먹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일단 계속 하세요. 자주 하고 그냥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한번 그냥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오늘 답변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또 다른 궁금한 점 있으면 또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 주시고요. 포기하지 마시고 힘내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